아, 뭐야?
뭐야? 뭐야? 어때? 괜찮아?
아, 뭐야, 뭐야, 뭐야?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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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아, 진짜. 야, 난리 났다, 난리 났어, 야.
난리야 진짜.
아, 진짜 날씨 난리 났다.
뭐야 진짜.
우리가 왜 인기 있는지도 알지?
알지.
뭔데?
패션 때문에 그렇잖아.
그것도 맞는데 우리가 사람들의 속마음을 잘 알잖아.
그것도 맞지 뭐.
잠깐, 너 뭐야?
뭐가?
너 립 뭐야? 너 여기 립술, 립술 색깔 이거 뭐야? 핑크색 이거 뭐야?
아니 내가 베이지 핑크 쓰다가 마젠타 핑크로 립 바꿨잖아.
어, 잘했다, 야.
맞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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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
<laughs> 근데 뭔데, 뭔데, 뭔데?
너 그거 알지?
뭔데?
틴트 바르고 말하다 보면 이 묻는 거 알지?
어. 알지.
근데 그거 모르고 계속 말하는 거 알지?
알지.
그래서 화장실 갔는데 거울 봐서 아 뭐야 이거 손으로 지우는 거 알지?
어, 뭐야? 아, 뭐야? 어, 알지, 알지. 야, 근데 그거 손으로 안 지워도 돼.
그럼 어떻게 지워?
립스틱 이에 묻어서 한 번에 지우는 법 있어.
어떻게? 너 장난 없다.
뭐가?
뭔데? 아 몰라.
뭐가?
뭐 뭐 뭐.
뭔 됐어. 립이나 지워. 아, 잠깐. 근데 너 이렇게 예쁘게 하고 오늘 어디 가?
응. 나 조기축구.
너 축구 못 하잖아.
뭔 소리야? 나 군대 있을 때 날라다녔어.
야, 패스 한번 해봐.
패스.
아, 왜 이렇게 세게 차? 아, 진짜.
뭐가?
됐어, 앉아서 수다나 갈기자, 야.
갈겨.
아라라. 어, 쟤네 피지컬 장난 아니네. 근데 안 어울려. <laughs> 쟤네 깨질 것 같아.
스타일은 구린 것 같은데 백 퍼센트 깨져.
깨져야 돼.
깨져야 돼.
별로야.
오빠, 오늘 날씨 진짜 좋은 것 같아.
효령아, 우리 날씨도 좋은데 키스 한번 할까?
아, 왜?
아, 뭐야?
뭐야?
어,
뭐가?
아, 사람도
진짜.
뭐 하는 거야?
많은데 왜 그래요?
아 진짜
진짜 왜 저래?
그래서
짜증나.
잠깐만. 여보세요? 어. 어.
나 집에 갈래.
Yes! 너 저 여자 왜 화난지 알지?
알지.
뭔데?
저 남자가 센스가 없네.
뭐가?
데이트 도중에 통화 전화했잖아.
아, 모르네.
뭔데?
남자가 전화 받다가 볼륨 소리 줄였잖아.
맞네.
맞지?
맞아.
그래, 맞아.
야, 채효령, 너 왜 그래?
오빠, 통화할 때 왜 볼륨 줄였어?
아, 야, 내가 뭐 언제 줄였다 그래?
여자야?
그럼 남자겠니?
아우, 야.
뭐 뭐 뭐 뭐.
하지 마. 아우, 하지 마.
뭐 뭐.
아, 진짜.
뭐.
봐봐.
끝났네.
끝났어?
야, 그래 봐.
뭐야?
뭐?
배경화면 왜 내 사진으로 해놨냐?
뭐가? 맨날 보고 싶으니까 그렇지.
저 남자 좀 친다.
쟤 좀 친다, 야.
아우, 아우.
아우, 진짜 왜 저 진짜
됐어. 앞으로는 좀 편하게 받아.
알았어.
오빠, 우리 도시락 먹자.
어. 어, 우리 여기 앉을까?
안 어울려.
아, 무슨 도시락을 싸왔어?
별로야.
짠!
와, 이거 뭐야?
내가 오빠 주려고 준비했어요.
네가 직접 만든 거야?
아? 먹어봐, 맛있어.
어. 와, 너 이런 것도 만들 줄 알아?
아이 뭐 <laughs> 이것도 먹어봐. 이거 맛있어.
잠깐만. 그럼 네가 아침 일찍부터 나 위해서 이거 직접 다 준비한 거야?
오빠, 나 집에 갈래.
어.
너 저 여자 왜 화난지 알지?
알지.
뭔데?
저 남자가 센스가 없네.
뭐가?
지 혼자만 처먹고 여자 한 입도 안 줬잖아.
뭘 모르네.
뭔데?
너 저 여자가 사온 건데 싸웠냐고 계속 물어봐서 지금 민망해서 그런 거 아니야.
맞네.
맞지?
맞아.
봐봐. 와봐. 줘봐. 먹어봐.
뭐야?
사온 거야, 싸운 거야?
모르겠어.
그래?
먹어봐. 어때?
모르겠어.
아, 어,
먹어봐.
아, 뭐 하는 거예요?
뭐 하는 거예요?
어.
아, 뭐야?
뭐, 뭐,
뭐가?
뭐, 뭐,
아, 야, 효령아, 또 이번에 또 뭔데?
오빠, 이걸 누가 만들었는지 그게 그렇게 중요해? 내가 오빠 주려고 그냥 사온 거야.
아, 몰라서 미안해.
뭐가 미안한데?
아, 그러니까 네가 사온 건데 내가 싸웠다고 자꾸 꼬치꼬치 물어서 그런 거 아니야.
뭐라고?
그 네가 이해를 못하는 것 같은데 네가 손으로 싼 게 아니라 돈 주고 사온 것 때문에 남자가.
어우, 남자야. 그냥 미안하다고 해라, 진짜. 아, 진짜 왜 저래?
그만해.
어우, 어우, 그리고 사온 게 더 맛있어.
그만해.
아우, 나 화나서 그런 거 아니야.
그만해.
진짜 왜 저래, 진짜 쟤.
그만해. 어, 진짜. 응.
됐어. 나 이제 이런 거 안 해.
그래, 너 다시 그런 거 하지 마. 다시는 하지 마라. 내가 준비할 거니까.
저 남자 좀 친다.
아우, 진짜 친다, 진짜.
아우, 왜 참어, 참어.
아유, 어, 진짜 왜 저래, 진짜.
어, 진짜.
근데 우리 밖에 있으니까 햇빛이 좀 세다, 그치?
어, 좀 따갑다.
잠깐만. 자, 이거 써.
오빠, 고마워.
고맙긴 뭘.
오빠, 나 집에 갈래.
어.
너 저 여자 왜 화난지 알지?
알지?
뭔데?
저 남자가 센스가 없네.
뭐가?
양산 지가 안 들고 여자가 되게 시켰잖아.
아, 뭐 모르네. 립이나 지워.
뭔데?
저 여자 겨드랑이 제모 안 했는데 지금 팔 들어서 그런 거 아니야.
맞네.
맞지?
맞아.
그래, 맞다니까.
미안해.
아, 진짜.
잠깐, 너 뭐해?
레이저 제모.
뭐 하는 거예요?
뭐해? 지금 뭐야?
저기요.
수염 제모한다. 왜 탄내 난다. 야, 너도 지워 임마.
너 장난 없대.
뭐가?
뭔데?
뭐 됐어
야,
몰라, 몰라.
됐어.
채효령, 또 뭔데? 왜 그래 또 왜?
오빠, 나 방금 창피해서 죽을 뻔했어.
야, 그게 뭔 소리야?
아, 나 제모 안 했는데 누가 보면 어떡하려 그래.
야, 이렇게 들고 있는 거 누가 본다 그래?
저기 있잖아. 됐어, 우리 헤어져.
야, 효령아! 아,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아우 깜짝이야.
어, 깜짝이야.
아, 뭐야?
아우, 뭐야?
뭐야, 가까이 있는 거야 멀리 있는 거야.
아, 야, 효령아! 효령아!
뭐, 아, 진짜 짜증나.
너 장난 없다.
뭐가? 아, 몰라.
뭔데? 잠깐만. 야, 쟤네 커플 아니야?
어디?
저쪽.
맞네.
우리 헤어지게 하자. 가자. 그러자.